오늘 29일이죠. 29일인데 아직까지도 제가 보면 무릎에다가 관절염 치료제라고 막 쏘고 일하지 못하게 하려고 별짓을 다 하네요. 아직까지. 여기 양산인 서창 아직까지도 차량에 그걸 하고 다니면서 그 짓거리를 하고 다닙니다. 여기 MOM 해준 그런 쓰레기들을 정리 좀 해주세요. 버스도 역시 마찬가지고 차량도 역시 마찬가지고 하는데 무릎에다가 관절염 치료제라고 걷지 못하게 무릎 아프게 하고 통증 오게 하는데 이런 짓거리 하는 자들 쓰레기들 좀 정리 좀 해주십시오. 이러다 뭐 국민들 다 잘못되게 생겼어요. 양산에는 또 유독 심하죠. 예, 서창하고 좀 부탁을 드릴게요. 제가 지금 양산에 있죠. 예, 목이 좀 상해서 좀 말이 잘 안 나오는데 일단은 말씀을 좀 드릴게요. 국민의힘에서는 김기현, 안철수, 황교안 세 명을 올리셔야 합니다. 유승민은 올라가면 안 되겠지요? 유승민 가면은 지금 뭐 그 자리에 설 자리가 아니니까 김기현, 안철수, 황교안 세 분 올려서 국민의힘에 국민이 원하는, 당원이 원하는 분들이 되셔야 되겠지요? 예, 다른 게 없습니다. 일단 제가 목이 좀 상해서 이 말을 꼭 드려야 될 것 같아서 그냥 올려놓고요. 정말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예, 이렇게까지 해서 방역을 세게 하고 많은 국민들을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겠어요? 안 되겠지요? 예. 제 동생도 여기서 동생, 엄마, 아빠까지 다 뇌출혈로 이렇게 보내야 되겠습니까? 다들 정신들 차리십시오.